안녕하세요, 준수라. 오늘은 드디어 제가 공깃돌을 샀는데 그 전에 메리 크리스마스. 자, 오늘 크리스마스 날인데, 네, 제가 오늘 방금 전에 이마트 갔는데 그 전에도 제가 공깃돌을 사고 싶어가지고, 공깃돌은 공기놀이 그거 하고 싶어가지고, 그러면 공깃돌이 있어야 하잖아요. 어쨌든 공깃돌을 샀는데 블럭 공기라는 게 있어가지고 샀어요. 이게 특이한 게 블럭처럼 막 붙일 수도 있고 뗄 수도 있고, 공기니까 당연히 공기놀이도 할 수 있죠. 이게 두 가지인데, 자, 지금부터 뜯겠습니다. 자, 우선 이게 통이에요. 통 공기. 이게 공깃돌인데 총 12개예요. 아무래도 원래 두 개가 없으면 10개인데, 자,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합칠 수가 있어요. IQ와 EQ. EQ 맞나? EQ? EQ 맞나요? IQ는 맞자. 요렇게 세 개 이렇게 종류가 있어요. 자, 열어볼게요. 진짜 열어볼게요. 자, 미리 말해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 안 열려져. 야, 야, 안, 안, 아, 됐다. 어, 됐다. 10개 있다. 우와, 신기하다.
야, 문구점 거는 더 이뻐, 그보다.
나 문구점 것도 사줘, 그냥. 자, 이렇게 이렇게.
문구점 거는 이렇게 보관통에
나도 알아. 모를 줄 알았어? 오! 자, 이렇게 많은 공깃돌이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귀 아파. 여러분들 이게 좀 귀 아파요. 자, 어쨌든 이런 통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공깃돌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닫아. 야, 깨졌어. 불량. 뭐지? 깨져 있는데? 불량.
아니, 원래 그래.
아니야, 아니야, 게임 아니야.
만들면서 마지막에.
괜찮아, 게임이야.
자, 이거 불량 같은데 불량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놔두는 거예요. 자, 열고. 자, 지금부터 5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씨. 해가지고 공기.
저 다섯 개만 줘봐. 엄마가 해볼게. 이건.
자, 잠시만요. 자, 잘해봐. 자, 보시기 바랍니다. 엄마가 한 거예요. 왔다, 잘하네. 2, 오, 뭐야! 어! 3, 네? 3이야, 3.
그러니까.
틀렸어. 4, 5는 아니라 이거. 오! 또. 이번에 그 하나 던지고 두 개 뭐 그런 거. 하나, 둘 뭐 이렇게. 오, 셋. 오늘 진짜 잘해요. 언제, 우와. 자, 이렇게 보셨나요? 자, 이번 진짜 블럭이니까 한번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치는 게 있대요. 자, 얘를 각각 합쳐볼게요. 합쳤어! 악스. 이렇게 합칠 수가 있어요. 우와. 진짜 합쳤어요. 봐요. 또 합칠까요? 아, 잠깐만요. 이게 우와! 꽂을 수도 있어요. 이거 아빠 이것 봐! 꽂을 수도 있고. 이야, 대박.
한 자, 여보.
어떻게 만든가?
먹었으니까 또 자, 얼른. 아, 힘들어.
자, 이렇게 <laughs> 만들었어요. 얘를 같은 걸로 하나 더 만들게요. 오, 재밌디. 재밌네요. 재밌네요. 진짜 신기해. 자, 초록색.
My life is just ensuring his
어, 뭐야? 뭐야? 갑자기 뭐가 나왔어? 뭐냐? 왜 이상하게 나왔어? 야, 뭐가 갑자기 이상한 게 나왔어, 엄마 아빠. 아? 야, 이상한 게 갑자기 나오는데? 이거 씨, 뭐야 이거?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한 거 아닌데 갑자기 이게 나왔어요. 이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갑자기 이렇게 나온 거예요. 저 몰라요, 이게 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왜냐고요? 제가 알 수 있으니까요. 네. 이게 다, 아, 자석인가 이게? 자석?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이게 진짜 많아. 우와. 아! 뭐가 나왔어, 이상해.
그 안에 그거 들어있지, 무게 때문에.
그걸 왜 빼? 빼지 마.
내가 일부러 뺀 게 아니라 갑자기 빠졌어. 야, 빼지 마, 일부러. 난 갑자기 야, 이렇게 빼질 일 없잖아.
아, 알았어.
그치?
아, 나도 방 하나는 사야 되는데. 내가 줄게, 잠깐만.
없나? 이제 없지? 이 정도면?
여기 있다.
또, 오. 자.